자, 먼저 더퍼블릭 기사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칠십 대 이상 티케이 무직 제외 정권 교체 여론에 앞선다. 사법 리스크 던 이재명 여야 양자 대결에서 모두 앞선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칠십 대 이상 대구 경북 직업이 없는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국민들이 정권 교체해야 된다는 여론이 많다. 끔찍한 소리죠. 그리고 사법 리스크 공직선거법 이심에서 무죄 선고받은 이재명이 여야 양자 대결 모두 앞선다. 자, 이 여론조사 결과가 쭉 나오는데요. 제가 난뉴스에서 잠시 소개했습니다. 이 여론조사는 제가 여론조사 그래픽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여론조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어, 전화조사원 인터뷰 방식입니다. 이 여론조사는, 이 여론조사는 전화조사원 여론 방식이니까 본인의 생각을 조금 숨겼을 가능성이 있지만 비교적, 어, 정확도가 높다고도 볼 수 있죠. 자, 요겁니다. 요거. 서울경제보도. 서울경제보도입니다. 오늘 아침에 보도된 거. 아까 제가 난뉴스에서도 말씀드렸어요. 뭐냐 하니까 이재명이, 제가 난뉴스에서는 국민의힘 출신 국회의원들이 이재명하고 붙었을 때 몇 프로가 나오느냐. 뭐 가령 김문수 장관 삼십오 퍼센트, 홍준표 대구시장 삼십팔 퍼센트, 오세훈 서울시장 삼십칠 퍼센트, 한동훈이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거꾸로 보세요. 거꾸로. 거꾸로. 이재명이 김문수 장관이든 홍준표 대구시장이든 오세훈 서울시장이든 한동훈이든 간에 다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보십시오. 오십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이 말은 뭐 단순한 여론조사일 뿐이다. 아직 뭐 대선을 지금 바로 투표하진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재명이 전체적인 어떤 흐름 속에서 보면 오십 퍼센트를 다 넘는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유력 정치인들하고 여론조사 붙이면 이게 이제 무섭다는 거죠. 그리고 어제 밤에 제가 보도해드린 문화일보 보도도 보세요. 이재명 지지율을 보세요. 오십일 점 일 퍼센트, 오십 점 구 퍼센트, 오십 점 삼 퍼센트, 오십 점 육 퍼센트 다 오십 퍼센트가 넘죠. 그러니까 오차 범위 밖에 있는 겁니다. 지금 다. 이 문화일보 보도도 그렇고 오늘 서울 아침에 나온 서울경제 보도도 그렇고, 이게 이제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다는 게 굉장히 이게 중요한 메시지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후보가 빨리 정해져야 되고 사월 삼십일 되면 정해지니까 어, 이 후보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지 않으면 이재명을 꺾기가 힘들다. 현실적으로. 현실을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퍼블릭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오세훈 누구하고 붙어도 과반 넘는다. 이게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현실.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이는 누구하고 붙어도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즉 오차 범위 밖에서 나온다고요 지금. 그러면 뭐 김문수든 홍준표든 오세훈이든 한동훈이든 오세훈 한동훈은 뭐 이거 나오면 아, 진짜 안 되겠지만 어쨌든 빨리 서로 간에 마찰이 없는 원만한 단일화를 이끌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보가 우파 정당의 후보로 나서면 좋든 싫든 간에 묻지마 지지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결론은. 결론은 심플해요 지금. 며칠 남지도 않았기 때문에. 자, 당 지지율도 나왔습니다. 뉴시스 보도인데요. 국힘당 이제 보세요. 당 지지율 떨어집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 파면됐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끝까지 법률적인 저항을 하고 있을 때는 국힘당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을 높였습니다. 높았습니다. 근데 바뀌잖아요. 보세요. 물론 리얼미터 조사니까 약간의 객관성은 의심해 볼 만하지만 국힘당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보다 떨어지잖아요. 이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그 컨벤션 효과가 떨어지는 겁니다. 또 정권 교체해야 된다는 답변이 오십육 점 구 퍼센트, 정권 연장해야 된다는 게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간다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인 당 지지율도 민주당이 앞서간다. 슬슬. 이런 걸 지금 위기 상황 아닙니까? 위기 상황. 이런 위기 상황을 우리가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직시해야 되는 즉시. 내 앞에 거대한 파도가 다가오고 있는데 내가 배 모는 선장인데 눈 감아버리면 그 파도가 어찌 됩니까? 눈 감아버리면 내가 살아남을 수 있어요? 배는 엔진만 돌아가면 삽니다. 파도를 뚫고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엔진 꺼버리면은 뒤집어 엎어집니다. 그래서 위기가 온 것을 눈 바짝 뜨고 복싱 선수들이 펀치 날릴 때 눈 뜨고 날리죠. 저쪽에서 펀치가 날아왔을 때 눈 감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케이오 당합니다. 저쪽에서 펀치를 날려도 눈을 뜨고 있으면 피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바로 그거예요. 눈 뜨고 위험을 직시하자는 거예요. 직시하고 끝까지 어찌됐든 간에 최선을 다해보자 이 소리입니다.